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파이 값 소수점 143자리를 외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3.14159265358979323846264338327 구오 공이팔팔사일구칠일육오 아이 육구삼구구삼칠 아이 사 아이 칠오일공오팔이공구칠사구사사오구이삼공칠팔일육사공육이팔육이공팔구구 팔. 6, 2, 8, 0 3, 4, 8, 2, 5 3, 4, 2, 1, 1 7, 0, 6 7, 9 8, 2, 1, 4, 8 0, 8, 6 5, 1, 3 2, 8 2, 3, 0, 6 6, 4, 7, 0, 9, 3 8, 4, 4, 6 0 9, 5, 5 0, 5, 8 2, 2, 3, 1 7, 2, 5, 3, 5 우와 이야 yeah.